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리지외의 깊은 숲속에서 한가롭게 나무 위에 앉아있는 원숭이의 모습은 자연의 생명력과 조화로운 순간을 보여줍니다. 이곳에서의 만남은 여행의 시작을 알리고 작은 생명들이 우리의 주변에 얼마나 많은 즐거움을 줄 수 있는지를 일깨워줍니다. 한가한 들판에 우뚝 서 있는 나무, 그 모습은 리지웨가 지닌 고유한 자연 경관의 상징입니다. 특히 가을의 색깔은 더욱더 풍부해져 여행객들을 자연의 아름다움 속으로 초대합니다. 이곳에서 산책을 하며 느끼는 여유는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게 합니다. 리지웨의 전통적인 물탱크가 있는 풍경은 오래된 역사와 현대의 조화를 느끼게 해줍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한적한 전경은 여행 중 숨겨진 보석을 찾는 듯한 설렘을 가져다줍니다. 여러분의 여행 속에 깊은 의미를 더할 특별한 순간이 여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리시외 중심에 위치한 그랜드 호텔 드 레스페랑스는 넓고 편안한 객실과 따뜻한 분위기에 발을 갖춘 훌륭한 숙소입니다. 노르망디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그랜드 호텔 데 러스페랑스의 객실은 넓고 편안하며 전통적인 노르망디 스타일의 인테리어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각 객실은 귀하의 편안함을 위해 잘 갖추어져 있어 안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리지웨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어 쇼핑거리와 주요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노르망디 전통 반목조 가옥에서 제공되는 이 특별한 숙소는 여행의 묘미를 더해줍니다. 고객의 편안을 위해 리프트와 개인 차고를 갖춘 그랜드 호텔 데 러스페런스는 여러분의 소중한 짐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또한 바에서는 다양한 지역 주류를 제공하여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낮에는 카페에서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간단한 식사와 음료를 즐길 수 있으며 저녁에는 현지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모든 식사는 지역 재료를 활용하여 신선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호텔 직원들은 이 지역의 매력을 최대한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노르망디 해안을 탐험하고 새로운 경험을 찾기에 최적의 장소인 그랜드 호텔 데 러스페런스에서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프랑스 리지웨에 위치한 Logis Hotel-Restaurant La Coupe d'Or는 편안함과 우아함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미식 경험이 가득한 이곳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Logis Hotel-Restaurant La Coupe d'Or의 객실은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현대적인 헤어드라이어, 고화질 텔레비전, 그리고 커피 및 차를 위한 시설이 제공되어 편안한 휴식을 취하면서도 개인적인 시간을 충분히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환경에서 편안한 숙박을 경험해보세요. 리지외에 위치한 이 삼성급 호텔은 현대적인 시설과 전통적인 프랑스의 매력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여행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유로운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으로 여행 계획에 더욱 유연성을 더해주며 모든 편의시설이 갖춰진 숙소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호텔 내에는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게임룸에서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아늑한 공유 라운지와 티비 공간에서는 휴식을 취하고 다른 여행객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편리한 공간들은 손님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미식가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 LaCoupeOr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계절별 메뉴를 제공합니다. 아늑하고 세련된 분위기 속에서 프랑스 전통 요리를 즐기며 친구나 가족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외부 테라스에서의 식사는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호텔은 넓은 주차 공간을 제공하여 차량 이용 시 안심하고 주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료WiFi 서비스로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인터넷을 접속할 수 있어 소중한 순간을 공유하거나 업무를 처리하는 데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Logis Hotel-Restaurant La Coupe d'Or에서 쾌적하고 여유로운 여행을 즐겨보세요. 리지웅 중심에서 오 킬로미터 거리의 B&B 호텔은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를 갖춘 편안한 방을 제공합니다. 매일 아침 뷔페 조식을 즐길 수 있으며 가족 단위 투숙객에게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주변 관광지 탐방의 최적의 위치입니다. B&B HOTEL Lisieux Parc des Expositions에서는 모던하고 쾌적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무료 와이파이와 에어컨이 완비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리죽스 중심에서 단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이 숙소는 노르망디 탐험을 위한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주변의 주요 관광 명소인 생테레즈 대성당까지는 차로 단 칠 분이면 도착하여 편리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투숙객을 위한 무료 공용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간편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숙소 내에서는 스물네 시간 프런트 데스크 서비스를 제공해 언제든지 편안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뷔페 아침 식사는 여러분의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린이들은 할인된 가격으로 아침 식사를 즐길 수 있어 가족여행에 더욱 적합합니다. B&B HOTEL Lisieux Parc des Expositions는 트루빌 서머 해변 리조트까지 삼십이 킬로미터의 거리로 아름다운 해안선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한 위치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시설과 혜택을 갖춘 숙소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